할렐루야. 오늘은 욥기서 5장 1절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 가신 분은 욥기서 5장 1절을 찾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읽겠습니다. 부르짖어 보아라. 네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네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자, 오늘 이 말씀을 공동번역 제가 조금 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부르짖어 보게 그 누가 대답하는가? 표준새번역 어서 부르짖어 보아라. 현대 성경 어디 한번 소리쳐 보게나. 그래서 여기서 부르짖는 것은 기도하는 거 아니요. 아, 이렇게 악쓰는 걸 말이야. 아, 나 아파 죽겠다. 그런다고 누가 네 악 쓴다고 누가 어떻게 해결되느냐 그 말이. 악 쓴다 해결 안 된다 그 말이. 사실은 여기서 부르짖는 건 기도로 부르짖는 거 아니에요. 끙끙 앓는 소리, 끙끙 앓는다 해결, 기도에 해결된다 그 말. 사실은 거룩한 자 중에 그 말은, 거룩한 자는 천사를 말해요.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내가 천사들 중에 천사라고 번역이 돼 있어요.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이 말은 기도하지 않으면 천사처럼 살아도 마귀에게 당한다 그 말이야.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뭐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욥은 그동안에 천사처럼 살았어. 천사처럼 살아도 마귀에게 당해. 이걸 잘 알아야 돼. 기도해야 내 영혼이 살고, 기도해야 내 가정에 살고 내 교회가 살고, 기도해야 나라가 살고 기적이 일어나고, 기도해야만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은 욥의 친구 중에 연장자인 엘리바스가 4장에서는 인과응보론으로 욥을 정죄하고 나서 이제는 인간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본질. 그래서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을 지켜본 바, 욥 네가 악 쓴다고 된 거 아니야. 끙끙 앓아도 된 거 아니고, 천사처럼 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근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근본 문제 뭐라고요? 기도. 근본 문제가 뭐라고요? 기도라고요. 기도. 욥은 근데 무엇이 문제인지 이걸 잘 모르는 거야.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내가 뭔가 영적인 문제를 풀기는 풀어야 하는데 그걸 잘 모르는 거예요, 욥이 지금. 왜냐? 욥은 종교인으로서는 완벽한 사람이야. 종교인으로. 그래서 복도 많이 받았어.
그래서 욥은 무엇이 자기에게 지금 꼬였는지 이걸 잘 모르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님은 욥을 영적으로 귀하게 갑절로 쓰고 싶어서 영적으로 훈련시키고 단련시키고 연단시키고 중무장시킨 건데 그걸 어찌하겠습니까? 사실 그냥 사람 미치고 팔짝 뛴단 말이 욥한테, 혹시 여러분 이욥, 박욥, 뭐 김욥, 심욥 있습니까? 미치고 팔짝 뛸 수밖에 없는, 이리도 못하고 저리도 못하고 사람 한정한단 말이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욥을 영적 무장시키기 위해서 혹독한, 너무 혹독한 시련을 주지 않으면 육적으로 살아요, 사람. 조금만 예만 써보세요. 육적으로 살아버려요. 한마디로 말해서 욥을 딱 가다 놓고 이제 훈련시킨 거야. 왜냐? 그렇지 않으면 욥이라는 사람은 종교적으로요, 자아가 강력해졌기 때문에 안 깨져. 이게 아예 그냥 초박살을 내뿐 거예요. 딱 한 가지, 자살하든지 기도하든지. 여러분 가운데 욥 같은 신세가 있습니까? 지금 이 설교를 들은 사람 가운데 욥 같은 팔자 있습니까? 죽든지 기도하든지. 선택의 기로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욥을 초강력으로 훈련시킬 수밖에 없고, 왜냐? 그럼 무장 안 돼. 그러면 조금만 여건이 되면 누가 전화하면 그냥 얼른 가버려. 그냥 에라 모르겠다. 기도하다가도 그냥 기도 내쳐불고, 전화하면 언니 나 알았어 갈게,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천년만년 돼도 고난 안 끝나. 왜냐? 하나님은 끝까지 귀하게 한번 써보려고, 그래도 귀하게 쓰려고 무장시키고 싶은 거예요. 오늘 나와 여러분에게 고난 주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강력한 훈련으로 무장시켜서 영적으로 갑절로 쓰고 싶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근데 지금 욥이란 사람은 끙끙 앓고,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하고 악을 쓰고 있는 거 지금 부르짖는다는 말이 그런 말인데, 꼭 기도한 것처럼 부르짖는다고 하면 기도가 아니에요. 잘 들어요. 그런데 빨리 끝나지 않는 것은 사명이 크니까 중무장해야 한다 그 말이에요. 뭐이 크니까 사명이 커. 왜냐? 욥은 140살 앞으로 더 하나님 써야 되겠는데 종교인들은 못 써.
그래서 처참한 고난 가운데 욥을 지금 가다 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이욥, 신욥, 박욥, 정욥 있습니까? 이 설교를 잘 좀 듣기 바랍니다. 오죽했으면 시편에도 보면 하나님 어느 때입니까? 시편 6편 1절에도 여호와여 어느 때입니까? 시편 6편 3절에 어느 때입니까? 시편 10편에도 보면 여호와여 어찌하여 환난 때 숨으십니까? 어찌하여 어느 때입니까? 언제나 끝납니까? 시편 13편 1절에도 여호와여 어느 때니까? 언제나 내 고난이 끝납니까? 나를 영영 잊으셨습니까? 욥기 23장 8절 9절에는 내가 앞으로 가도 하나님 없고 뒤로 가도 하나님 없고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아무래도 이거 안 되니까 하나님 안 풀어주니까. 욥이란 사람 아까 그랬죠? 미치고 팔딱 뛴다고. 왜냐? 무장 안 되면 안 돼. 하나님의 목적은 욥을 무장시키는 것이야. 무장. 뭔 시킨다? 무장. 엘리바스가 하는 말이 욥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옆에서 친구들까지 기도해 주어도 하나님이 아무리 반응이 없고 내 병에서도 차도가 없는 것은 우리가 안 보아서 그렇지 네가 하여튼 죄를 많이 지었든지 네가 뭐 잘못된 거 아니냐 이제 인간적으로 그렇게 본 거야. 아닌데 영적인 문제인데 예수님 길 가다가 소경된 자를 만나니까 제자들이 예수님 저 소경은 누구 죄 때문입니까? 자 임마! 누구 죄 때문이 아니고 그 소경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다. 예수님의 보는 관점과 제자들이 보는 관점 그렇게 달라. 예수님 모든 걸 늘 영적인 관점으로 보는 거야. 예수님은 우리 고난도 영적인 관점으로 봐. 사명이 크면 클수록 고난이 커. 대기만성. 왜 나 이렇게 고난이 클까요? 모세는 그래서 40년 동안 연단받고 80세 때에 하나님 쓰임 받은 거야. 어떤 사람은 아, 난 나이 다 돼버려서 안 돼요. 당신이 80살 됐어? 거짓말하고 있어 그냥. 모세 때도 강건하면 80이야. 강건해야 지금보다 더 뭐 요즘 100살까지 살아. 그런데 뭘 아직 늦었다고 나 끝났어요. 뭘 끝나냐? 그런 정신 빠진 인간이 있어. 하나님이 끝나지 않으면 안 끝난 거야. 왜 지가 뭔데 끝내?
우리 하나님은 그래도 좀 써보려고 고난과 환난 가운데 처박아 놓은 거야. 그러면 하나님 안 찾아. 애지간해갖고 나 그랬잖아. 여지간해서는 전화 오면 가버려. 언니 잘 있어. 예. 빨리 와. 그러면 가버려. 띵까 띵 하고 가버려. 이제 그러면 또 기도가 끝난 거야. 고난당할 때는 기도만 기도만 하고 주의 인도받고 살아야지. 그래서 무장이 돼야지 빨리 해결되지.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 두 주일이면 가는 것도 광야 40년 동안 돌고 돌아 물레방아 인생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도 그냥 고난이 안 끝나서 왜 그렇습니까 했는데 지금 보니까 나팔절에 대한 비밀과 또 영적 박사 교재 문제 이런저런 것을 준비시켰더라고요. 또 작년부터서는 또 차기 대통령에 대한 것을 하시더니 또 그 다음에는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하고 나하고 뭔 상관입니까? 미국 국민에게 고함이라고 또 하나 말씀 주세요. 내가 마음대로 못하지 않습니까? 사람 참 뜻대로 생각대로 안 돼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써대는데 어떻게 할 겁니까? 욥은 너무 답답하고 괴로워서 악을 쓰기 시작하는데 아 죽겠다 말이야. 아 죽겠다. 이것이 부르짖는 거야. 부르짖는 거. 아 하고 사람 살려 그러고. 그런데 야 이놈아, 죄인이 부르짖고 악쓴다 된 것이 아니라 네가 기도해야 돼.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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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기도입니다. 기도입니다. 주님은 당신이 기도하기 위해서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기도해 주고 계셔요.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이 복음성은 옛날에 제가 장신대 다닐 때에 연예인교회 최성국 목사 부인이 상까치야 부른 바로 가수예요. 가수. 최안순 가수. 근데 같이 결혼을 하고 사모로 사는데 한번 와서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는 이 찬송을 복음성 불러주더라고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기도하면 됩니다. 악쓰지 말고 기도해. 어찌해야 될까? 한숨 쉬지 말고 어찌해야 돼? 기도해야 된다니까. 내가 못한 것은 하나님 해야 돼. 내 영역이 아니야. 내가 못한 거 몰라 지가 하려고 합니까? 그러면 지 죽어야 돼. 이제 인간 방법 그만하고 옛날 노무현 대통령처럼 바보가 되고 기도만 해야 돼. 바보. 바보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머리 쓰지 말고 바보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기도해야 만사가 변화가 돼. 기도해야 변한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 믿음, 소망, 사랑, 새 물결 이해 주여 두 손 모은 우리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 속에 한국을 품고 여러분의 가정을 품고 여러분의 문제를 품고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존경하는 우리 목회자 여러분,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근데 아, 목사 나는 기도해도 안 되는데요. 더 하세요. 더, 더, 더. 음주운전 여러분 안 봤습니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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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옛날 어떤 사람이 샘만 파면 반드시 그분은 물이 나오는데 왜 물이 나오느냐? 아, 샘에 물이 나올 때까지 파, 그 사람은. 그러니까 나오지.
저도 아니 이렇게 기도해도 안 되더라고요. 이거 왜 이랬습니까? 나도 한두 번 기도하겠습니까? 안 돼. 그리고 말씀을 줘. 그러니까 말씀보다도 누구라고 이름 안 밝히지만 하나님 돈을 주십시오. 왜 돈은 안 맞습니까? 말씀은 주는데 돈보다 귀한 것이 말씀이에요. 하나님 책임져줘. 그런다고 그러면 굶었냐? 그런다고 그러면 죽었냐? 알았어. 방송하고 있어, 최옥석이도. 그래서 아무쪼록 잘 들으세요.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욥아, 네가 그렇게 그냥 어디 악쓰고 인다 된 것도 아니고 종교적으로는 천사처럼 산다고 되는 거 아니야. 기도해야 돼. 기도. 기도. 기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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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이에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마음이 답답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할렐루야! 기도하세요.